아, 수능날이 벌써 한 달도 안 남았네. 공부 안 했는데. 아, 이게 뭐야? 오, 꽤 괜찮은데? 따르릉.
여보세요?
저 아르바이트 전단지 보고 전화드려요.
아, 네, 알겠습니다. 성함이랑 나이 말씀해 주세요.
나이는 19이고 이름은 김가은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이번 주 안에 ABC 건물에 와주세요.
네, B.
아, 혹시 아르바이트.
네.
아, 그럼 들어가실래요?
아, 네.
아르바이트 하시는 거죠?
네.
그럼 복장 드릴게요. 네. 그럼 키랑 몸무게 알려주세요.
키는 178에 몸무게는 53이요.
네. 복장은 내일 오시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아, 저 아르바이트복 주신다고 하셔서요.
네. 오늘 4시에 ABC 건물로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네.
저,
아, 네. 아르바이트이시죠?
네.
아르바이트 설명이랑 급여 알려드릴게요. 아, 그리고 옷도요.
아, 네. 와.
아르바이트 내용은 주 3회 근무, 1일 5시간 근무예요.
저 급여는,
아, 급여는 주 30만 원 어떠세요?
그렇게나 많이 주세요?
네. 탈의실에서 옷 한 번만 갈아입고 와주실래요?
네.
아, 그 전에 예명 한 개만 들어주시겠어요?
네. 가야금 치는 구미호요.
아, 감사합니다.
이제 뭐 하면 되나요?
아, 내일 5시에 OX 기획사에서 오디션 보시면 됩니다.
네? 뭐라고 하셨어요?
네? 아이돌 아르바이트를 지원하셨으니 오디션을 보셔야죠.
아, 알겠습니다.
깜빡하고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요. 10달 동안 안 근무해 주세요.
아, 네. 와, 뭐야? 아이돌? 그래도 30만 원 좋은데. 그래, 결정했어. 아이돌 해야지. 10달인데 뭐. 저기,
아, 오셨군요. 오디션은 저기에서 보시면 됩니다.
제가 부를 노래는 제 자작곡인 여우나무입니다. 예, 너무 오글거려서 노래 부르는 건 패스하도록 하겠고요. 아, 감사합니다.
저는 마지막에 할게요. 먼저 하시죠. 네. 네. 저는 솔직히 노래가 특이하다고 생각하네요. 이 노래 자체는 좋은데 대중들이 좋아할지는 잘 모르겠네요. 저도 이런 스타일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을지 모르겠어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흥미롭게 들었어요. 이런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골드 버튼 쓰겠습니다.
아, 파랑 심사위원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얼마나 많이.
저기,
아, 네! 오디션 어떻게 되었나요?
합격했어요.
아, 그러시면 그룹 활동 하실 건지 솔로 활동 하실 건지 정해주세요.
솔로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OWB 아이돌 기획사에서 아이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010-7878-9696로 전화 주시면 OWB 기획사로 연결될 거예요.
감사합니다. 오, 그럼 나도 이제 아이돌? 우와, 팬애칭도 정해야 되나? 아, 전화해봐야지.
아, 누구시죠?
저 010-1234-5678님께서 이 번호로 전화 드리라고 하셔서요.
010-1234-5678이요? 아,
네?
아니에요.
그럼 데뷔는요?
아, 데뷔는 내년 3월쯤 해가지고 하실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연습생 하셔야죠?
어떻게 하면 되죠?
아, 학생인가요?
네.
그래서 준이.
네?
아, 아니에요. 그러면 방학 기간은 OWB 아이돌 기획에서 기숙사 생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괜찮으신가요?
네.
다음 9월까지 하시는 거죠?
네. 오, 아이돌! 아씨, 오글거려서 못 이기겠습니다! 뭐 이런 건가? 아, 사람이야?
아, 저기, 오늘부터 방학 아닌가요?
네? 아, 맞는데요?
그 아이돌.
아, 까먹고 있었어요.
그러실 수 있죠. 그러면 오늘부터 기숙사 생활 하시는 거죠?
아, 네. 오늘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바빠서 까먹고 있었어. 아, 복장 어쩌지? 맞으려나? 딱 맞네? 뭐지? 어쨌든 편하다. 그리고 나 뭐 해야 되는데? 아, 아이돌!
아, 가은양 씨죠?
아, 네. 너무 늦었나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나이가...
아, 20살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분은 가을양 감사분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럼 전 먼저 갈게요.
저기 성함이...
순비예요. 22살이고.
아, 그러시구나. 언니라고 불러도 되나요?
아, 네. 그럼 저도 말 놔도 되나요?
그럼요, 언니.
그래, 너는 예명이 뭐니?
아, 실명은 가은이고요. 예명은 가야금치는 구미호예요.
오, 예쁜 이름이다.
그럼 언니는요?
나는 소리야.
어떤 뜻이에요?
이름 순비, 예명 소리거든. 해녀의 순비. 소리처럼 굳센 아이돌이 되고 싶어. 참고로 난 제주 출신이야. 아이돌 하려고 부산 왔어.
아, 그러시구나. 근데 언니는 강사 아니에요?
여기에서 아이돌 연습생끼리 모여서 서로서로 가르쳐주고 배우거든. 배우고
아, 그렇군요. 그럼 오늘은 뭐 배워요?
온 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 진도가 너무 빠르다. 오늘은 그냥 짐 풀고 적응하면 돼.
오, 여기는 학원 같은 분위기가 아니구나. <clears throat>
흐흐, 그치? 나도 놀랐어.
우와, 언니, 여긴 어때?
아, 너 수학여행 가봤지?
네.
그런 분위기랄까?
돈 받으면서 수학여행이라고요?
그런 거지.
허!
근데 너는 팀이야? 아님 솔로야?
솔로요.
나는 제주 바람 2인 팀이야. 불편하면 옷 갈아입지?
그래도 돼?
당연하지. 그 옷 입고 자려고?
그건 아니죠. 아, 시원하다.
그치? 그 목장 좀 더워.
네. 응, 응.
배고프지 않아?
아침부터 하나도 못 먹었어요.
빵 좀 남은 거 있을 텐데. 먹을래?
아, 그럼 감사합니다.
냠냠.
냠냠. 근데 여기는 여자만 있죠?
근데, 응, 그치? 아, 그리고 존이라고 남자 직원이 한 명 있어.
아, 그렇구나.
하, 이제 잘까?
네.
쿨.
쿨. 으암, 졸리다. 언니, 일어나.
응? 왜?
지금 5시 57분이야.
6시에 깨워.
아이, 3분 가지고 그래. 얼른 일어나.
잉, 알겠어.
예, 수치스러워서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건 뭔 노래야?
그냥 방금 생각난 노래?
오, 대단하다.
힛. <clears throat> 휴, 언니?
가은아. 나 긴장돼.
나도 언니. 힘내. 힘내, 네가 해야지.
힘내!
언니도.
자, 다음 참가자는 순비소리님, 바다바람님. 후, 후. 가은아, 나 먼저 간다.
응.
네, 순비소리님, 그리고 바다바람님. 시작해주세요. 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수치스러워요.
<laughs> 안 되죠.
수치스러워요.
우와, 감사합니다. 합격입니다. 우와! 순비소리! 우와! 다음 진행자는 가야금 치는 구미호님입니다.
네. 시작해주세요.
시작해주세요.
제 자작곡인 너무 수치스러워요.
합격입니다! <laughs> 아니, 너는.
<laughs> 짠, 이거 휴재였는데요. 또 돌아왔어요. 아, 이젠 나도 정식 아이돌이구나. 기분 좋다. 순비 언니한테 전화해야지.
응, 가은아.
아, 언니, 요즘 어때?
응, 뭐, 아, 남친 생긴.
오, 그래? 누구?
해무.
누구?
아, 유명은 바닷바람이야. 누구? 그때 봤던 동생. 흐흐, 그래? 그럼 통화까지 재밌게 해. 응? 아, 맞다. 나 공연 들어가야 해. 그럼 끝난다.
응. 언니는 좋겠다. 연애도 하고 공연도 하고.
나도 연애하고 싶다.
어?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그냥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요.
아, 네.
그게 팀 하실 마음이 있으신가요? 저 혼자 하기에는 좀 그래서.
어, 네.
한 달? 한 달만 괜찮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제 이름은 이준입니다.
아, 이준, 그, 나이가.
18살입니다. 그리고 말 놓으셔도 됩니다. 이름 부르셔도 되고.
네, 아니, 응.
그럼 팀 이름은, 제 예명은 백호입니다.
그럼, 수치스러워. 어쩌세요?
좋아요.
아, 그리고 나한테도 말 놓아도 돼.
응, 알겠어, 누나.
와, 진짜 수치스럽다. <laughs> 응, 그래. 나중에 다시 전화하자.
응.
팀 한 달, 뭐, 그렇지. 예, 너무 수치스럽습니다.
네.
야, 둘이서 합의를 끝낸 뒤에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